윤이죠, 윤, 윤. 네, 도경 뛰어. 그렇지, 도경 가. 침착, 침착. 도경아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딱 일로 와, 일로 와.
저번 주에? 야, 너 왜 그러냐? 내 그 말까지 했어. 뭐 안 해, 안 하는.
도현이 못했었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러니까 그래 그런 거라고 그게.
뭐 자기가
도경아, 도경아 이겨, 이겨. 아, 아! 판, 판. 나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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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아. 한 번에 길게.
아니 방송
발로 해야지. 공격! 또 해, 윤, 윤, 윤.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또, 거야. 그렇지. 윤 뛰어, 빨리 윤 뛰어, 윤. 현석이, 현석이 던져놔, 골만. 그렇지. 현석이, 현석이 뛰고.
가서 처음에 양주냐 사진 찍었는데 이래 이래. 근데 이번에는 저 김동현이하고 또 마찬가지 김동현이야 이러고 찍었어.
저거 봤어 요새 그 안정환이
몸싸움 해줘, 윤.
여기 저기 심판 있잖아. 못 봤어.
현석이 들어가야 돼, 현석이 내려가야 돼.
아니 그 심판
섭외하고 여기 한번 들이대려고.
공격! 한교 왔다, 한교! 한교! 현석! 현석! 현석!
어, 여기, 여기 해달래 또 안 해주면 빼버리면 우리 학교 지금 용만이하고 다 있잖아.
빨리 안 와!
안정환이하고.
현석이 일로 와, 현석이 일로 와. 한교 수비해줘야 돼. 네, 네! 한 번에 길게. 한규! 한규! 됐어, 됐어. 한규 가지마, 가지마. 준비해. 윤 준비하고. 준비하고, 준비하고. 한규야, 드리블 해야 돼.
방송 봐야지.
윤! 한규야, 한규야. 딱 잡으면 뺏겨.
회장이고 아니고 그때는 하나 제가
도경이.
시타스하고 저 신랑하고 해서 두 팀이 삼, 사일까지 섞어가지고 한 팀 만들었다니까. 작가하고 다 통해서 주말에 한번
가운데로. 윤! 도경이 해! 도경! 안 돼. 네! 그렇지.
아유.
한 번에. 도경아, 없다. 빨리 내려와. 도경, 헤이! 이게. 아, 아, 진짜.
야, 너 가져가. 괜찮아, 너 가져가.
윤!
차라리 선방은 안 가는 게 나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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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서준혁! 웃는 게 아니고 밖에 나와서 해! 야, 야! 조율은 되려면 멀었어, 아직. 한규! 하나만 딱 하자, 하나만. 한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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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열심히 뛰어! 한규! 잘했어, 잘했어.
백건이한테 갑자기 욕심나는 쳐다보더라고. 아, 아씨, 그 사람이 나한테는 얘기도 안 하더만. 아, 알았어. 뭘 날 왜 불러?
승대! 몸싸움! 승대!
보니까 알겠더라고.
승대!
그 사람 몸 안 차는 것 같은데.
앞으로! 나와, 승대! 승대 차라고!
그렇지, 그게 제일 편하지.
승대야, 수비하면 힘들지? 차줘. 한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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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대! 빨리 와! 승대! 승대! 빨리 와! 빨리 와! 땡겨! 권윤! 권윤!
아유, 아유.
오도경 뭐해? 오도경!
두 개씩 보는 거야?
한규 가자. 여기 승대야, 네 자리 여기야.
한 개씩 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 한 개씩 돌아가서 봐 그냥.
권윤! 정, 현은 빨리. 한규! 앞으로! 앞으로! 한규 준비해. 승대야, 일로와. 승대.
그러니까 너도 벨트에서 벨트 거기 세 경기를 하고 한 경기를
어. 안으로 들어가서 해야 돼. 미드필더식으로. 정태야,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안으로. 야, 도경 기다려. 도경 들어와. 안으로 들어오라고. 윤! 들어가라고.
저쪽도 여섯 명.
도경, 도경!
아이, 아니,
또, 도경!
아, 야, 박주영! 박주영 아무도 없다.
도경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아니 지나치게
말고 그 강북에는 애들을 다 키워. 집에 공부가 애들 엄청나게
한규. 기훈아! 가! 한규 빠르게. 에라이 정태야.
아, 여기
도경, 괜찮아?
주야! 주야! 발 밑에 줘!
권윤! 아, 니 자리 오라고!
내 앞에서
아.
맞고 들어가는 거고 골키퍼 이런 것도 다 버리고 끝인데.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기훈아! 도경이 주라고! 아! 야, 기훈아! 아, 도경이한테 던지라고 왜 자꾸 가운데 줘? 기훈아! 기훈아! 그만 뛸래? 왜 안 뛰어? 포기할 거야? 빨리 들어와. 말만 하지 말고. 조한규, 한규, 그렇지. 한규, 한규! 해봐, 이제 해봐, 해봐. 침착하게 해봐. 해봐, 해봐. 빨리 가. 정태야. 아, 이 자리잖아. 권윤! 아, 보고 있으면 어떡해!
이게 차분하게 저기.
아, 건성으로 간다. 건성으로 간다. 건성으로 간다. 해! 한규!
저울하고 있어. 내가
야, 권윤! 그냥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뛰어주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잘 나와! 그럴 거면 나오라고 그냥.
이거 봐라, 이게 경기였어. 은평 가가지고. 삼 대 영.
아, 씨, 어저께 재준이하고 상우하고 이제
정태야.
내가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아, 재준이하고
김민겸 준비해. 오도경!
봤는데
그렇지, 권윤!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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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라고! 빨리 같이.
삐삐 골키퍼
정태, 준명 기다려. 윤!
삐삐
도경이 준비해!
바로 씨, 어? 진행을 또 그냥 시켜.
아.
어이가 없어요.
걷어! 또 윤! 정태!
근데 어저께 차이가 나더라.
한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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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그렇지, 한규야, 참참! 침착! 침착! 해봐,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침착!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한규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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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싸움! 좋아, 좋아! 윤 뭐하냐! 아이! 정태 내려가, 정태! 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올라와, 올라와서, 올라와서. 저, 기다려. 아. 잡아놔. 몸싸움을 잡아놔. 몸싸움 해야지. 몸싸움 해줘야 돼. 정태야! 아! 정태야! 아. 나와! 나와! 해! 해! 끝까지! 그렇지! 아, 침착! 침착! 하고 싶은 거 헛다리 하면서, 헛다리 하면서, 헛다리 하면서. 아, 헛다리 하면서. 아. 끝까지! 끝까지 길게! 오경아, 빨리 내려와야 돼! 자, 정태, 정태! 일로 와. 올라가. 도경아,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들어가. 오른쪽. 도경아. 빨리야, 도경! 건너, 가운데! 한규 하나 온다. 집중! 그렇지, 나와! 한규! 한규! 몸싸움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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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져! 도경 준비! 승대 준비! 집중! 몸싸움 해줘, 도경아! 해줘! 야, 도경! 해주라고! 호흡해. 한규야, 한규야! 호흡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야, 서준영! 아, 너 혼자 웃고 있어! 아, 진짜! 붙어! 붙어! 아. 야, 서준영! 아, 진지하게 하라고, 엄마! 아. 아.
정찬우 올라와. 승대가 오른쪽 수비 보고. 승대야, 찬훈이 줘. 찬훈이 붙어. 찬훈이 붙어. 찬훈이 붙으라고. 해. 해. 그래, 그렇지. 해. 뭐 질 거야? 질 거야? 질 거야? 너무 지던가. 너무 지던가 차라리. 어? 센스가 없나? 던져줘. 조한규 뛰어. 조한규. 한규 한번 더. 안 들어가. 안 들어가서.
아, 이강인이 다른 하나 없었잖아. 응? 걔는 어제 어제 이렇게 티비 보니까 그 정정용 감독한테 이강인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랬더니 정정용이도 걔는 자기가 어떻게 하지를 못한대. <laughs> 냅둬야 된대. 그러니까 플레이 하는데도 뭐라 얘기 한마디를 안 했대. 공도가 페널티킥 차는데 원래 걔가 아니고 조영욱이가 차야 되는데 지가 들고 젤레젤레 어. <laughs> 그러니까 코치는 감독한테 그 영욱이 차야 되는 거 아니야?
오도경.
야, 그거 갔는데 뭘 또 바꿔. <laughs>
야, 찬훈아, 민겸아, 네가 차.
봐, 좀 보는 거. 봐.
해줘야지, 해줘야지. 유나, 유나, 찬훈 해. 아이, 드리블 해. 드리블 하라고. 아니면 수비 보던가 내려가서. 안 뛰어, 정찬우.
다리 이쁘지도 않은 다리 진짜.
한규.
아니 그날이야? 그 위원장님 왜 그러는 거야?
네. 야, 찬훈아, 찬훈아.
조금만 기다려.
아, 세탁기 또? 손세탁기도 있어. <laughs> 할 수도 있어.
한규 올라와. 자, 현석이 쪽으로 가. 현석이. 한규야, 현석이, 현석이 쪽으로 가. 가. 유나. 윤. 그렇지. 채. 한규. 한규. 네, 네. 아. 윤. 승재. 끝까지 해, 끝까지 현석이 나올 거야.
아, 정태야. 정태. 아, 정태. 정태야. 연애하러 들어갔냐? 못 밀어. 연애하는 거야? 몸싸움은 안 해? 야, 아, 이런데 밀려 그게? 아, 이런데 밀리냐고. 에이!